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인삼의 고장 금산에서 삼이야푸드라는 식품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서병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는 그 호치민에서 열리는 그 국제식품전시회에 저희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는데요. 현재 저희가 베트남에 수출하고 있는 제품이고요. 저는 작지만 강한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매년 8월 7일부터 9일까지 베트남 호치민에서 열리는 식품전시회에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한 꼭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 매년 이 전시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